네, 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1월 2주차 업데이트 설명 영상인데요. 첫 번째로 이벤트 추가된 소식부터 안내를 해드리면은 시련 던전에 엘모어 군단의 습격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게 되면 조금 있다가 이제 엘모어 친구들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 우측 하단에 턴언데드를 이용해서 몹들을 이제 잡는 건데, 잡게 되면은 경험치를 정말 많이 주고요. 아인을 6씩 주는데 깎이는 게 일단 더 많습니다. 그래서 금방 내 이제 아인은 깎이게 되고, 이제 확률적으로 여기 있는, 뭐야, 보스다, 보스. 보스. 얘 뭐야? 얘를, 뭐야 이거. 보스가 나왔는데 별거 없네요. 어쨌든 경험치를 많이 줘요. 그냥 아인 회수? 하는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깼더니 아인을 100개 이제 주니까 나머지 시련 던전들도 깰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자, 그 다음 아이스 피닉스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데요. 8시 10분에 상아탑 입구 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에서 이제 아이스 피닉스가 등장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 아이스 피닉스가 이제 아데나하고 주머니 보상을 좀 주게 되고, 거기에서 피닉스 가더라던가 극셋, 영비, 희비, 축대이 축제 이런 거 준다고 하지만 어차피 그런 거는 안 나올 거고 코인 위주로 줄 거니까 이따 가가지고 한번 체험을 좀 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좀 의외였는데 서버 이전이 열리긴 했는데 원래 이제 기간상으로 보면 월드 서버 이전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월드 서버 이전 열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월드가 안 열리고 서버 내 이전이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저도 이번 시즌에 이제 월드 이전을 좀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혀가지고 버텨야 되는 타임이 2주가 늘어났네요. 그래서 기간은 오늘 6시부터 27일 밤 11시까지 서버 내 이전이 열리게 되고, 이실로테와 기르타스는 서버 이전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저처럼 예상했던 사람들 전부 다 뒤통수 맞은 거죠. 자, 그리고 발센 문장에 기간제 스킬이 추가됐는데 장비 사용 스킬로 상태 이상을 제거할 수 있는 스킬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근데 일단 발센 문장 같은 경우에는 소과금러, 중과금러 입장에서 사용을 하는 거라기보다 제작할 때 쓰는 재료 개념이기 때문에 크게 다루지는 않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규 상품이 나왔습니다. 상점에 들어가 보면 데리온 패키지라고 해서 스내퍼 보호 상자 패키지하고 퓨어 엘릭서 상자 패키지, 이렇게 두 가지가 출시가 됐는데요. 얘네 둘 같은 경우에는 기존 거 대비 가성비가 어마무시하게 좋은 편은 아니라 가지고 크게 구매하실 이유는 제가 볼 땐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은 사도 괜찮긴 해요. 그러니까 스내퍼 반지를 한번 강화해보고 싶다. <laughs> 근데 어차피 이제 이것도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스내퍼 보호 주문서 이렇게 4에서 5 갈 때 3장, 5에서 6은 10장, 6에서 7은 20장, 7에서 8은 50장 이렇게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확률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어가지고 착각을 하실 수가 있지만, 이 보호주문서를 이용해가지고 강화를 하게 되면 기존 강화 확률 대비 절반으로 떨어진 확률에 대해서 강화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 패치할 때 그렇게 된다라고 안내를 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시도조차 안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퓨어 엘릭서 상자 패키지도 그냥 단순한 논리로다가 요거만 따졌을 때에도 그래요. 얘 같은 경우에는 HP 선택 상자를 줘가지고 엘릭서가 30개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쓸모없어 보이는 두루마리 10개에다가 엘릭서를 10개 적은 20개를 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냥 단순하게 따졌을 때 이 하프 엘릭서 패키지보다는 이게 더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판단은 형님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급상자 예상했던 대로 변신 카드가 마법 인형으로만 바뀌어서 등장을 했습니다. 가성비는 변신이 조금 더 좋은 거기 때문에 지난주 거보다는 좀 안 좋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내용으로 캐릭터 스탯 정보에서 여기 있는 스탯들을 클릭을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이 스탯이 올라갔는지가 나와요. 스탯 포인트 50, 장비, 버프, 모든 컬렉션, 기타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나오게 되고, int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올라가죠. 컬렉션, 버프, 스탯 포인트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된다라는 점도 있으니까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눌러서 뭐가 된다 이런 건 없어요. 이걸 아직 공개하고 싶지가 않은 모양이네요. 자, 그 다음 수호성 질리언의 이펙트와 효과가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증가했는지는 따로 알려주진 않았는데, 기존에 체력을 즉시 회복시키는 거죠. 이거는 1000, 2000, 3000 이 정도였는데 아마 1500, 3000, 4500 이런 정도 올라가지 않았을까요? 예상을 하기는 조금 어렵지만 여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이번에 또 살포시 클래스 케어가 됐어요. 그거 관련해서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기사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팬텀 블레이드에 자사하는 대상에 대해서 타겟팅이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동 사냥하고 있을 때에는 원래 이렇게 됐었어요. 사냥을 계속 하고 그 몹이 죽으면 나한테 끌어와가지고 반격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마 걸리자마자 반격을 하고 다시 자동 사냥을 하는 이런 방식으로 바뀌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얻어 맞을 기회가 없어가지고. 근데 얘는 됐고, 그 다음에 카운터배리어 마스터, 이 스킬이 이펙트 개선되고 일부 디버프에 대한 면역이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면역. 그러니까 원래는 데미지 감소만 있었는데 디버프 자체를 이제 면역을 시킨다. 스턴 같은 거를 면역할 수도 있다는 얘기겠죠. 자, 이게 기사는 끝이고 군주로 들어가 볼게요. 자, 군주 같은 경우에는 오로라 스킬에서 브레이브 멘탈 마스터라는 게 생겼어요. 신규 스킬로. 그래서 발동 확률이 증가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프라임 오더라는 스킬도 생겼습니다. 이거는 이제 파티원과 나에게 스턴 내성 및 데미지 reduction을 올려주는 또 다른 이제 방어 스킬인 거죠. 프라임오더는 전설 스킬이고 브레이브 멘탈 마스터는 영웅 스킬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투사입니다. 자, 투사 같은 경우에는 리플렉팅 실드라는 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반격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건데, 뭐 락이라든지 뭐 카베팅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격할 때에 나에게 주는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스킬입니다. 기사 저격 스킬인데 뭐 그닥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피어 임팩트, 이 녀석이죠. 피어 임팩트의 물약 회복률과 힐 회복률 감소량이 조금 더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다음은 암흑기사입니다. 암흑기사 같은 경우에는 카운터 리벤지 스킬의 근거리 회피 확률이 조금 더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다크스턴 어벤져의 reduction 감소 수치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기존에도 좀 많이 떨어졌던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더 떨어지게 만들었는 모양이네요. 다음은 총사입니다. 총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세팅업이 체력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원래 세팅업 어디 갔지? 세팅업 여기 있다. 최대 HP 증가시키는 스킬인데, 오, 이게 원래 200이 올라갔었는데 500으로 바뀌었네요. 총사 몸빵 좋아지네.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머전시 케어의 이펙트 변경이 됐다라고 해요. 요 녀석이죠. 이머전시 케어. 쓸 수가 없어가지고 뭐 보여드릴 수가 없고, 다크 엘프 같은 경우에도 섀도우 리커버리하고 버닝 스피리츠 데스티니의 이펙트가 바뀌었고요. 요정 같은 경우에도 엘리멘탈 큐어 이펙트가 개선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1월 2주차 업데이트 관련 설명을 마쳤는데요. 솔직히 이번에도 그냥 돈 써라 업데이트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장 기대가 되는 거는 역시나 1월 15일에 진행이 될 검은색 구슬에 대한 정체가 밝혀지는 거. 저는 이제 그게 제일 사실 궁금한데, 이번 주는 뭐 패키지도 좀 별로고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뭐 그닥인 것 같습니다. 월드 서버 이전도 안 열리고 서버 내 이전으로 열어놓은 것도 좀 어이가 없고요, 솔직히 말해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업데이트 영상은 마치고요. 형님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